아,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빛의 반사와 굴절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반사와 그 첫 번째로 이제 볼, 볼 것이 어, 우리가 빛의 두 가지 성질이 있어요. 빛은 어, 지금 이제 결론적으로 밝혀진 거는 빛은 입자이면서 파동이다. 그렇게 우리가 지금 어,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빛은 어, 입자성이 있고, 음, 그 다음에 어, 파동성이 있더라. 어, 이거는 전부 이제 어, 기존 <clears throat> 우리가 빛은 어, 전자기파의 일종이죠. 어, 전자기파의 일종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이 이제 전자기파의 일종인데, 전자기파는 어, 입자성과 파동성을 두 가지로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게 입자가 입자냐, 빛이 입자냐, 파동이냐, 그걸 가지고 수세기 동안 어, 논의를 거쳐서 지금은 어, 입자이면서 파동이다. 아, 그렇게 우리가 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이제 지금 입자성은 일단 놔두고 파동성만 일단 한번 살펴보면, 지금 우리가 이제 빛이 반사가 되고 굴절이 되는 게 이게 파동성에 기인을 하게 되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사라는 거는 어떤 단면에다가 빛이 이렇게 쏘아지게 되면 요렇게 바로 반사가 되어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각도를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각도를 이제 들어오는 각도를 살펴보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요걸 각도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걸 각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수직선을 쫙 그어 가지고 요렇게 요걸 세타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수직선을 그어서 요걸 세타라고 정의하고, 반사라고 이야기를 하면 요걸 튀어나가는 요걸 세타 다시라고 이렇게 하면 세타 이꼴 세타 다시가 되면 이게 이제 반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요거 이제 이거를 반사의 법칙이다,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굴절률이, 굴절이 뭐냐, 굴절이. 어, 빛의 굴절을 한번 어, 살펴봅니다.
우리가 이제 어, 양동이에 물을 담가 놓고 거기에다가 막대기를 하나 꽂아 놓으면 막대기가 쭉 바로 배어 있는 게 아니고 밖에서는 쭉 바로 되어 있던 막대기가 이렇게 중간에 가다 꺾이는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어, 빛의 굴절 때문에 어, 그렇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돼서 요렇게 되느냐 하면은 이렇게 수평선이 있고 요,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빛이 요렇게 되는 거를 이게 빛의 굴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도 이제 세타를 정하는 게 몹시도 중요한데, 그래서 세타를 정리를 해보면 요렇게 수직선을 요렇게 긋고 요걸 세타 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요게 세타 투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세타 원을 위에다가 적으면 안 되고 요 밑에다가 소위 첨자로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걸 보면 여기에서 이제 법칙이 있다. 여기서 법칙이 있는데 이걸 바로 우리가 스넬의 법칙이다. 스넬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굴, 굴절률이 엔 원이라 하고 여기에 굴절률이 엔 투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하면 요게 엔 원 사인 세타 원 이퀄 엔 투 사인 세타 투. 요게 바로 스넬의 법칙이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굴절률이라는 게 뭐냐? 요게 N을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 가지고 요게 굴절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굴절률이라는 게 지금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굴절이 이렇게 되는 이유부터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굴절 이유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굴절이 되는 이유는 빛의 속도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빛이 공기 중으로, 어, 공기 중이나 진공 중에서 쭉 오다가, 어, 공기 중이나 진공 중을 쭉 오다가 빛이 이렇게 어떤 매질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게 빛의 속도가 달라진다. 그래서 굴절률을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해보면 빛의 속도 차이로 어, 이루어지는 거니까 요게 V분의 C, 이렇게 굴절률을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빛의 속도가 진공 중에 올 때는 그냥 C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매질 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가 V, 속도를 가지게 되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써보게 되면 요게 V equal 속도는 람다 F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 람다 F 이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진공중의 속도를 보면은 람다 O, F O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빛이 여리 오다가 빛의 속도가 줄어드는 이유가 뭐냐? 아, 줄어드는 이유가. 그래서 각각 성분을 살펴보면 요게 진동, 진동수는, 진동수는 그대로 유지하게 되는데 요 파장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빛의 속도가 늘어지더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요게 요렇게 된다. 람다분의 람다 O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한 예를 들어서 살펴보면 진공중에서 오다가 빛이 진공중에서 오다가 굴절률이 굴절률이 뭐 이인 어떤 물질에 도달했다. 그렇게 이엑스를 생각을 해보면 n equal 이인 물질이 있더라. 아, 그러면 거기에서 여기를 어, 거기에서의 <clears throat> 빛의 속도를 한번 구해봐라. 아, 빛의 파장을 한번 구해봐라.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빛의 속도 같은 경우에는 어, 물질 내에서의 빛의 속도는 요식에 의해서 어, 우리가 C를 이로 나눠주면 된다. 이를 C로 나눠주면 되고 이분의 C 이렇게 되는 거고, 거기에서의 파장을 한번 구해봐라. 그러면은 원래 빛의 파장에다가 요게 n 값을 이렇게 나눠주면 우리가 빛의 파장을 물질 내에서의 빛의 파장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스넬의 법칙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어, 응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법칙이 지금 요 우리 지금의 이제 빛의 굴절에서는 가장 중요한 법칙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새로 한번 써보면 어, 사인 세타 원에 사인 세타 투 어, 이렇게 어, 이야기를 어, 하게 되면 엔 원분의 어, 엔원의 엔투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엔원은 어, 보면은 브이원의 C 이렇게 되는 거고, 엔투도 어, 브이투의 C 어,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 차이를 어, 해봐라 이러면은 브이투분의 브이원 어, 이렇게 되는 거고, 요게 V가 람다 F 어, 이렇게 해당되는 거니까 요게 람다 원, 에프 원 이렇게. 그래서 요거 진동수는 똑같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요렇게 우리가 표시를 각각 할 수 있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 하나 여러분들이 잘 인식을 해 놓으면 여러 가지 문제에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부 전반사라는 걸 한번 어, 보도록 합시다. 지금 어, 인터넷 같은 걸 보면 과거에는 처음에는 인터넷이 나왔을 때 구리선을 다 어, 이용을 했어요. 근데 구리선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게 어, 멀리 가면 어, 좀 어, 오래 멀리 가면 이게 손실이 너무 커가지고 그 다음에 대체된 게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정용으로 쓰는 인터넷선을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선을 사용하는 거는 보면은 여기에서 보내준 전자기파의 정보가, 어, 빛의 정보가 쭉 멀리까지 계속 손실 없이 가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인터넷선입니다. 그 인터넷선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보는 게 내부 전반사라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인터넷선이 있다. 그래서 요걸 어, N, 요걸 엔 원이라고 하고 요걸 어, 엔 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빛이 그러면 요렇게 이제 여기에서 내부에서 보여주는 거니까 빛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굴절이 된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이게 요서 신호를 보내줘도 요렇게 가는 거고, 요서 신호를, 요서 외부에서 전자기파가 들어와도 이쪽에 안쪽으로 이렇게 된다, 각각 된다. 상호 똑같이 됩니다. 그러면은 요놈이 어, 지금 이제 요 바깥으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내보내준다고 생각하고 요렇게 해보면 요렇게 굴절이 되게 됩니다. 각을 더 기울여 주게 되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굴절이 되 나오겠죠. 그래서 요와 같은 상태에서 보면, 요와 같은 상태에서 보게 되면 여기서 보내준 시그널은 바깥으로 도망가는 거는 전혀 없죠. 어, 전혀 없다. 그래서 요거를 수직선으로 쫙 이렇게 그어서 어, 요거를 요 각도를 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은 어, 요 각도를 세타 C 이렇게 우리가 어, 표시합니다. 자, 요거를 세타 C. 그래서 세타 C를 한번 어, 구해보자. 세타 C를 한번 구해봐. 그래서 요 각도 이상으로, 요 각도 이상으로 빛을 어, 보내주게 되면 이거는 전부 다 내부로 어, 들어오게 되지 바깥으로 나가는 놈 하나도 없다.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는 놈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게 내부 전반사가 이루어지고, 우리가 인터넷선이 요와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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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과학적인 근거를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이제 식하고 똑같은 거를 한번 어, 살펴보면 스넬의 법칙에 의해서 엔 원 어, sin 세타 원 이퀄 어, 엔 투 sin 세타 투 이렇게 됩니다.
자, 자 여기서 이제 전반사 되는 이거 세타 C를 한번 구해보면 요게 수직선을 쫙 내려오면 요게 각도가 구십 도가 되죠. 어, 구십 도가 된다. 그래서 어, 사인 세타 투, 어, 요거를 지금은 세타 투를 구십 도로 만들어 주게 되면 요게 일이 돼서 요게 엔 투 이렇게 되네. 그래서 어, 사, 사인 세타 C를 어, 구해봐라. 그러면은 엔 투분의 어, 엔 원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타 C가 어, 우리가 어, 사인 인버스의 어, 엔 투분의 엔 원 어, 이렇게 우리가 세타 C를 어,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각도 이상으로 세타 C를 어, 요걸 시그널을 보내주면 내부로 완전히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전반사 돼서 안쪽으로만 어, 정보가 어, 흘러가지 바깥으로는 전혀 정보가 가지 못한다. 아, 그게 바로 우리가 인터넷선의 가장 어, 핵심적인 어, 요인이 되더라. 아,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요 이렇게 되면 어, 정보가 아, 멀리 어, 가더라도 손실이 없는 정보를 우리가 어, 보내줄 수 있다. 아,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